칠 회 고난도 문제 해설 들어갑시다. 십팔 번은 좀 증명해야 되는 게 있어서 수업 다 들어야 되니까 수업 시간 때 할게요. 이제 그거 빼고 나머지 세 문제 하자. 십칠 번 두 자연수 A, B에 대해서 이제 그 두 수를 유리수로 바, 유리수 지수로 바꿔야 돼. 첫 번째 수는 이의 이분의 a 마이너스 일승 곱하기 오의 이분의 b승인데 얘가 자연수래. 그러면은 a 빼기 일이 짝수니까 a는 홀수, b는 짝수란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수도 유리수로, 유리수 지수로 바꾸면 삼의 삼분의 b승 나누기 이의 삼분의 a 더하기 일승인데 어, 얘가 유리수. 지수에 분모가 남아있으면 걔는 무리수라고, 무리수. 그래서 이제 어, 지수에 분모가 없어져야 돼요. 그 다음에 유리수라고 하는 이유는 이제 분모에 이제 자연수가 아, 나 들어가도 되니까, 들어갈 수 있으니까 유리수라고 한 거고요. 자, 그럼 일단 A부터 보면은 A 더하기 일이 삼의 배수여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B가 삼의 배수여야죠. B가 삼의 배수. 음. 얘를 만족하는 A, B 중에서 A 더하기 B의 최소값 찾으래. 그럼 이제 A도 가장 작은 값, B도 가장 작은 값 골라주면 되지. 일단 A부터 보자. 홀수 중에서 일 더했을 때 삼의 배수 되는 거 중에서 제일 작은 거 누구야? 일 아니고 삼 아니고 오 되죠. 음. 그래서 A의 최소값은 오가 되고, 자, B 짝수면서 삼의 배수 육의 배수죠? 어, 육의 배수 중에서 가장 작은 거 육이잖아. 그래서 B가 육일 때 최소니까 합은 십일. 자, 그 다음에 십구 번. 지수함수 두 개가 있는데 첫 번째는 지수함수 기본형이고 두 번째는 이제 y는 십오 곱하기 이의 빼기 x승인데, 얘들아 그 이 십오 곱하기 이의 빼기 x승의 지수함수 너네들이 어떻게도 볼 수 있어야 되냐면 밑을 맞춥시다. 십오를 밑이 이인수로 바꿀 수 있단 말이야. 어떻게? 이의 로그 이의 십오 승. 그치? 거기다가 이의 빼기 x승이 곱해져 있는데 얘 지수 법칙에서 지수 합치면은 로그 이의 십오 빼기 x승 이라고 함수식 바꿀 수 있지. 그치?
우리가 이 함수는 얘 그 기본형 있잖아. y는 이엑스승의 그래프를 어떻게 이동시키는 거죠? 상수 빼기 x가 들어가 있으니까 x는 얘의 절반 이분의 이분의 로그 이의 십오에 대하여 대칭 이동시킨 그래프란 말이야. 그러니까 사실 이 고점의 x좌표 있지. 얘가 이분의 로그 이의 십오예요. 근데 십오는 그러니까 이의 삼 승은 팔이고 이의 사 승은 십육이니까 십오는 이제 이의 삼 승이랑 이의 삼 사이잖아. 거기다 로그 이 씌우면은 삼이랑 사 사이 나오지. 그래서 로그 이의 십오는 삼 점 얼마 얼마예요. 거기다가 이 나눴으니까 얘는 일 점 얼마 얼마지? 근데 점 A의 x좌표가 A인데 A가 이 이상인 자연수래요. 그러니까 이제 얘보다 오른쪽에 있는 점이라고 우리가 또 찾을 수 있는 거지. 그렇죠? 자, 그럼 이제 점 A의 좌표는 A, 이의 A승이 되고 이 에이비 사이의 길이를 우리가 십으로 세야 되는데 에이비 사이의 길이는 이 수직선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이 절반 작은 거의 두 배 이렇게 구하면 됩니다. 자, 그럼 에이비의 길이는 이만큼은 A에서 얘 뺀 거죠? A에서 이분의 로그 이의 십오 뺀 거에 두 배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 전개하면은 이에이 빼기 로그 이의 십오인데 얘가 얼마랑 얼마 사이라고 나와 있냐면은 일이랑 백 사이가 되는 자연수 A의 어, 이 이상의 자연수 A 개수 구하래. 일 초과 백 미만. 음. 자, 그럼 이제 A를 구하기 위해서 마이너스 로그 이의 십오를 이항합시다. 그러면은 일 더하기 로그 이의 십오보다 이에이가 크고 이에이는 백 더하기 로그 이의 십오보다 작대요. 이제 근사값 찾아야지. 아까 우리가 로그 이의 십오가 삼 점 얼마 얼마, 얼마 얼마고 찾아놨잖아. 그러면 거기다 일 더한 거면 사 점 얼마 얼마고 삼 점 얼마에다가 얼마에다가 백 더하면 백삼 점 얼마 얼마죠? 거기다가 이로 나누면 이 점 얼마 얼마보다 A가 크고 A는 오십일 점 얼마 얼마보다 작다 나오니까 여기 안에 있는 자연수 A 얼마부터 돼? 삼부터 되죠? 얼마까지 돼? 오십일까지. 그래서 이 범위 안에 있는 자연수 A 개수 몇 개예요? 마흔아홉 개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이십 번. 수학에서 대칭성을 중요하게 보고 지수 로그 함수는 역함수 관계일 수 있단 말이야. 밑이 같으면. 그치? 그래서 그 지수 로그 함수 같이 나오면은 역함수 관계를 잘 써야 돼요. 근데 이제 주어진 두 함수는 밑이 다르니까 그 두 함수가 서로 역함수 관계는 아니지만 하나의 역함수를 구해, 구하면 되는 거야. 저희가 밑이 이인 지수함수, 얘는 밑이 삼인 로그함수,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오. 이 점을 x, 에이 원, 에이 투, 이 점을 비 원, 비 투라고 한대요. 자, 그럼 어떻게 할 거냐면 이의 x승의 역함수를 구할 거야. 그럼 다 그래프는 y는 x승 시키면 되는 거죠. 그럼 밑이 이인 로그 함수죠? 아, 그러면은 근데 밑이 일 로그 함수, 밑이 삼 일 로그 함수보다 더 세워져 있어야 돼. 예, x축에서 더 멀어져야 돼. 그래서 음, 이렇게 그릴 수 있고, 그럼 얘랑 이 직선과의 교점의 좌표는 얘를, 얘를 y는 x 대신 시킨, y는 x 대신 시킨 점이니까 에이 투, 에이 원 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이제 문제 풀어보자. 기역 에이 원이 비 투보다 크니 에이 원은 이 점의 y좌표, A, 그 비 투는 점 B의 y좌표. 길이 보면은 얘가 더 긴 거 보이죠? 그래서 맞는 거지. 자, 그 다음에 니은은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분의 비 원 더하기 비 투가 에이 투 빼기 비 투 분의 비 원 빼기 에이 원이랑 똑같네. 자, 근데 좌변 먼저 계산해보자.
점 A가 이 직선 위에 있으니까 대입하면 성립해야 되잖아. 대입한 다음에 그 이 x 부분 넘겨봐. 그럼 에이원 더하기 에이투가 얼마라고 나와? 오라고 나오지. 마찬가지로 하면 비원 더하기 비투 얼마라고 나와요? 오라고 나오지. 그래서 좌변은 오분의 오니까 얼마야? 일이죠? 음. 자, 그 다음에 우변 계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두 점 A, B 사이의 기울기 계산하는 거야. 기울기가 얼마예요? 마이너스 일이지. 근데 뭐가 마이너스 일이냐? 에, 에이원 빼기 비원 두 점 사이 기울기 에이투 빼기 비투 얘가 마이너스 일이야. 근데 얘랑 얘랑 비슷, 비슷하긴 하지만 완전히 똑같진 않지. 근데 만들 수 있지. 어떻게 만들면 돼? 일단 역수 취해. 역수 취한 다음에 마이너스 일 역수는 그냥 마이너스야. 그 다음에 여기다 오 곱하면 얘 만들어져. 마이너스 곱하면 얘 만들어지지. 그래서 어 왜냐면 분모 똑같은데 분자의 부호가 다른 거 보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곱하면은 이 값도 일이라는 게 나오니까 양변이 일로 똑같으니까 맞는 거지. 자, 그 다음에 디귿 에이원, 비원보다 에이투, 비투가 크네. 얘는 어떻게 비교하는 거냐면은 지금 양변을 에이투로 나누고 비원으로도 나눌 거야. 그러면 좌변은 에이투분의 비원이고 우변은 에이원분의 비투지. 그러니까 양변을 어, 에이투, 비원으로 나눴다고. 에이투, 비원. 지금 점들이 다 일사분면에 찍혔기 때문에 좌표들은 x, y 좌표는 다 양수야. 어, 그래서 나눠도 부등호만 안 바뀌고. 자, 우리가 얘를 뭐라고 해석할 수가 있냐면은 에이투분의 비원, 어, 아, 미안, 미안. 여기 에이원, 여기 에이원. 에이투로 나누고 비원으로 나누고. 그럼 에이투분의 에이원은 뭐로, 뭐로 해석할 수가 있냐면은 원점과 이 점 사이의 기울기로 해석할 수 있지. 그치? 자, 그 다음에 비원분의 비투는 원점과 점 B 사이의 기울기로 볼 수 있죠. 누가 더 커? 파란색 직선이 더 크지? 그래서 얘는 틀리고 부등호 방향 반대가 성립하는 거야. 음, 그래서 뒤에서 틀려요.